제가 미날주 한번 봐볼게요.
얍. 맞을 때 좀만 드리블 하셔서 매직하고 가는 게 더 탁월해 보여요. 네. 마지막에 좀 운영할 수 있었는데, 그걸 기다리다가 이렇게 전고 매즈가 하나도 못해서. 오.
음, 저한테 바로 위요? 네.
네. 헬자, 헬자.
폭망.
가실래요? 헥세제.
헥스, 헥스.
얼방? 빨리 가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힝, 아직 늦었어요. 참 늦었어. 출사야. 출사야. 너무 늦어요, 이거. 너무 느려. 이미 자리 잡았어야 돼. 그쵸. 아, 얼방 하나 지금 또 코 베었어.
아, 미쳤다.
죽거든요? <laughs> 애들 올라오면 제 쪽으로 와주세요.
아, 내가 죽어, 내가 죽어!
제발, 제발. 제 쪽으로 와주세요. 죽여줄게. 제 쪽으로 와줘.
네, 내가 죽어, 내가 죽어, 내가 죽어.
아, 너무 늦게 가요, 이게 우리가.